자, 반갑습니다. 빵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목요일입니다. 자, 지금 오늘도 장이 끝났는데요. 자, 오늘 저는 참 멍청한 일을 많이 했습니다. 먼저 네, 성적표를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
매수 신호해주세요.
자, 오늘 네, 이렇게 네, 손실로 마감을 했습니다. 손실로 마감을 했고, 오늘 자, 점심 먹기 전까지만 해도 좀 수익이었습니다. 수익이었는데 오후장에 제가 우리 그 시청자분들에게도 없으면 하지 말자, 괜히 심심하다고 이것저것 사보다가는 네, 망하는 수가 있다, 그렇게 말씀드리고 정말 웬만하면 하지 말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오후장이 너무 재미가 없었죠. 너무 심심하고 정말 센 놈이 나오지도 않고, 그러다 보니까 그냥 찔끔찔끔 이거 건드리고 저거 건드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이제 손실이 늘어나서 이제 수익이었던 게 이제 손실 전환이 되면서 또 이제 슬금슬금 뚜껑이 열리면서, 그죠? 이 손실을 좀 크게 봤습니다. 그나마 좀 감사한 거는 오늘 자, 미수를 안 쓰게 됨으로써 자, 미수를 좀 쓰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제가 좀 다짐을 해서 그나마 미수를 안 써서 손실이 그나마 좀 방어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괴롭지만 그래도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막판에 손실이 좀 많이 났기 때문에 수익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? 자, 오늘 흥아해운이 그죠? 괜찮았죠? 돌파 매매로 깔끔하게 이제 들어가서 네, 좀 수익을 봤습니다. 아주 뭐 예쁘게. 어, 흥아해운이 네, 이천칠백삼십 원이 이제 딱 삼 퍼센트였는데 삼 퍼센트는 못 먹고 대략 한 이 퍼센트 정도, 이 퍼센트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죠? 오후장에 아, 오늘 정말 거지 같은 매매를 많이 했어요. 자, 장중 뉴스 띄우는 거, 띠, 뉴스 나오고 이렇게 띄우는 거를 하지 말자 그랬는데 오늘 좀 멘탈이 안 좋다 보니 자, 이것저것 뇌동 매매를 좀 많이 했습니다. 반성을 하고요. 뭐 수익이 나긴 했지만 반성을 좀 해야 됩니다. 자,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는 이제 어제, 그죠? 오버나이트에서 자, 어제 일부 이제 던지고 아마 좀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욕심 없이 시간을 해서 좀 밀려가지고 다행히 어제 미장이 크게 폭등하는 바람에 다행히 이제 플러스로 나오게 됐습니다. 그래서 욕심 없이 그냥 대충 걸어둬서 네, 던졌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참 수익이 많이 난 거는 네, 역시 데모.
우리 큰어머니 덕분에 오늘 좀 수익이 좀 났습니다. 났는데, 아, 이거 좀 토해냈습니다. 자, 이거 추격 매수 아닌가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. 자, 자칫 추격 매수일 수 있는데 제가 뉴스를 찾아봤습니다. 뉴스를 찾아보니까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국민들이 원한다면 일부 영토를 포기할 수도 있다. 이런 이제 뉴스가 따끈따끈하게 떴고, 그 다음에 잘 보세요. 자, 현대에버다임. 자, 이런 후발주들이 네, 따라오는 거를 제가 확인을 하고, 자, 얘는 그죠? 얘도 이제 따라오죠. 얘가 따라오기 때문에, 자, 그래서 이 얘가 대장이고 후발주자들이 따라오는 거를 제가 확인하고, 이거는 네, 더 간다. 자, 그런 예, 판단을 갖고 제가 이제 샀어요. 그래서 이제 데모를 한번 볼까요? 좀 처음에 잘 먹었는데, 그죠? 욕심 없이 한 삼 점 칠 퍼센트, 뭐 삼 점 일 퍼센트 이렇게 이제 적당하게 던졌는데 삼 퍼센트 위에서 다 던졌어요. 자, 근데 이제 급락이 나오길래, 아, 이거 한 번 더 기회를 주려나 해서 비중이 크지는 않고, 그죠? 적은 비중으로 이제 분할로 잡았는데 요즘 시장을 대변하는 것 같아요. 그냥 반등도 없이 그냥 무식하게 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정말 좀 토해냈습니다. 그죠?
매도 신호 발생.
보시면은 네, 한 꽤 많이 먹었는데, 그죠? 뭐 한 오만 원, 구만 원, 육만 원, 한 팔만 원, 팔만 원, 구만 원, 그죠? 꽤 먹었는데, 예, 거의 한 사만 원 정도, 그죠? 한 절반 가까이 또 토해냈습니다. 참 멍청한 짓을 했습니다. 좀 아쉽고요. 자, 그 다음에 얘는 네, 오늘 뭐 흥구석유.
매도 신호 발생.
자, 여기서 이제 수익을 줬는데, 아, 좀 제가 좀 욕심을 좀 많이 부렸습니다. 오늘 흥-, 흥구석유가 에, 그래도 한 칠, 팔 퍼센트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, 자, 여기서 좀 들이댔고요. 그죠? 안 가서 여기서 일단 던지고, 뭐 다시 던지고, 왜냐면 이제 여기에 제가 <laughs> 아마 몰빵을 했나 그래가지고 다른 거를 또 매매하고 싶은데 이제 돈이 묶여 있다 보니까 좀 더 버틸 수 있는데, 네, 던져버렸습니다.
매도 신호 발생.
자, 얘 같은 경우는 좀 차트를 설명드리면, 자, 여기 저점을 정확하게 좀 지켜주죠. 자, 정확하게 지켜줍니다. 자, 방송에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렸는데, 자, 정확하게 이렇게 지켜준다는 거는 이게 뭐 우연의 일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, 분명히 누가 이 주가를, 어, 운전하는, 그죠?
매도 신호 발생.
세력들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지켜줄 자리 지켜주면 한 번 더, 네, 때려준다. 그런데 제 예상보다는 많이 못 갔어요. 저는 그래도 그죠? 만 구천 원 근처, 만 팔천칠백구십 원, 만, 만 팔천팔백구십 원 대략 그 정도에 좀 던지려고 했는데, 아, 생각보다 힘이 약해요. 그래서 뭐 그냥, 예, 큰 재미는 못 봤습니다.
자, 실리콘투, 네, 실리콘투는 네, 뭐 비중이 적고요. 자, 오후장에 오늘 정말 거지 같은 매매를 많이 했습니다. 얘도 여기서 수익을 줬는데 제 목표가까지 참 못 가서 적당하게 좀 던질 줄도 알아야 되는데, 그죠? 저는 조금 더 위에 구만 사천사백 원에 걸어뒀는데 구만 사천삼백 원까지 가고 내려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, 아, 그죠? 여기서 이제 저점이 잡아졌고 한 번 더 요 근처까지 가줄 수 있다라는 생각에 제가 샀는데 안 가서, 네, 던져버렸습니다. 자, 그 다음에, 음, 네, 에스제이엑스. 자, 그죠? 이거 이제 뭐 돌파로 갔는데, 흥아해운이 대장이고 얘가 이제 이등주인데, 원래 이등주는 매매를 잘 안 하는데, 얘가 또 끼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또 대장으로 어, 등극을 하려나 해서 요 돌파로 들어갔다가 이제 던졌는데, 뒤에 좀 가더라고요. 자, 던져버렸고, 자, 이제 정말 멍청이 같은 매매가 많습니다. 자, 그나마 얘는 뭐, 그래도 뭐 돌파로 들어갔으니까, 돌파인지 눌림인지, 그죠? 이 애매한 그런 매매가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냥 뭐, 안 가서 그냥 던졌고요. 자, 그 다음에 와이씨. 자, 와이씨, 그죠? 음, 얘도 이제 어제 오버나이트 했어요. 어제 이제 종가 베팅 좀 하고, 어제 저희, 음, 시간 외에서, 어, 좀 담았어요. 시간 외에서 좀 담았는데, 얘는 문제는 뭐냐? 야, 갑자기 뜬금없이 투자 경고가 나오더라고요. 원래 형님들, 이 투자 경고가 나올 자리는 아닌데, 그죠? 뭐 얘가 뭐 여기 뭐, 그죠? 고가도 아니고, 그죠? 이 경고가 나올 자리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, 이거 경고 예상한 개미들은 아마 없었, 없었을 거, 거예요. 어, 세력들이나 뭐 예상을 했을 수가 있지, 개미들은, 그죠? 이런 자리에서 이거 경고가 나올 줄은 뭐 꿈에도 생각을 못 했는데, 시간에서 잘 갔어요. 어, 그래서 저는, 저는 아, 요거 이제 장 초반에 세게 가는 경향이 있으니까, 그래서 시간에서 좀 더 담았어요. 담았는데 투자 경고 나오고 막 내려가더라고요. 그래서 한 마이너스 일 점 몇 프로로 끝났는데, 근데 어제 엔비디아가 십삼 퍼센트 폭등하고, 어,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폭등을 해서, 아, 그래도 오늘 한 이, 삼 퍼센트 수익을 주겠구나 기대감이 있었는데, 아, 역시 그죠? 어, 힘을 못 쓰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야, 자칫 잘못, 예, 개미들, 그죠? 반, 미장, 미장이 폭등해서 개미들 달라들면, 예, 형님들이 오늘 그냥 밀어버릴 수도 있겠다. 자, 이런 생각에 그냥 여기서 좀 힘이 없는 모습을 보고 그냥 미련 없이 던져버렸습니다. 살짝 반등을 주고는 오늘 뭐 계속 별 힘을 못 썼어요. 예, 그나마, 네, 이게 이제 손실은 크지만 그나마 좀 선방을 했던 것 같고요. 자, 여기 이 매매가 제일 멍청했습니다. 이거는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, 장중 뉴스 띄우고 이렇게 이미 굉장히 급등했잖아요. 그리고 지금 보십시오. 지금 윗꼬리 계속 지금 못 가죠. 못 갑니다. 이거. 못 가는 거를, 예, 그래서 여기 던진 건 잘했어. 근데 여기 못 가는데 이걸 또 사가지고 멍청하게 또, 아우, 참. 너무 제가 좀, 제가 봐도 좀 답답하네요. 이거는 정말, 지금 이런 매매는 정말 제가 하면 안 되는데, 정말 반성을 또 해야 되겠습니다. 자, 얘도 마찬가지죠. 정말 멘탈이 안 좋다 보니까, 뭐, 우연히 사서, 사서 여기서 수익이었어요. 그래서 던지면 되는데, 뭔 놈의 또 욕심이 많아가지고, 그러니까 여기서 막 이게 손실을 하니까 이제 뚜껑이 열린 거야. 뚜껑이 열려서 여기서, 그죠? 더 막 팔아야 될 자리에서 사가지고 여기서 또 와장창 깨지고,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사 점 칠 퍼센트 깨졌습니다. 정말 오늘 네, 반성을 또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. 참 너무 멍청하네요. 참 그렇습니다. 네. 자, 오늘 수익으로 오후장을 맞이했는데 너무나 이렇게 허무하게 깨지니까 정말 좀 허탈하네요. 네. 자, 그래도 네, 또 힘을 또 내서 또 내일 한번 매매를 해보고요. 다행히 지금 음, 어떤 종목을 좀 들고 있습니다. 들고 있는데 자, 다행히 <laughs> 시간 외에서 네, 좀 많이 좀 올라줘서 내일 좀 기대를 좀 해볼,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자, 내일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